Через войны, пожары, века звон малиновый в небо летит. Слышен звон этот издалека. Это сердце России звенит.
계십니까?
예, 계십니다.
어.
어, 어, 아 이게 누구야? <laughs> 아, 이반. 아, 정말 오랜만이군.
네.
<laughs>
아, 그게 다름 아니라 제가 염치불구하고 이렇게 찾아온 이유는 아, 다시 또 부탁을 드릴 게 있어서 찾아왔습니다. 도움을 처음에 항상 이렇게 잘 도와주셨고, 아, 다시 말하자면 아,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긴장을 해서 제가 어르신께 또 그럴 만한 사람도 또 그럴 만한 자격도 그럴 만하지도 않다는 것을 압니다만 아, 저를 도울 수 있는 유일한 분이라서.
아, 아 그렇게 헷갈리게 말하지 말고 알아듣기 좋게 똑바로 좀 말해봐요 좀.
네. 어, 제가 말하고자 하는 요지는 그러니까 결국 당신의 따님인 나탈리아에게 청혼을 하러 왔습니다.
청혼?
네.
지금 청혼이라고 했나?
네.
다시 한번 말해보게. 내가 어, 잘 못 들은 거지?
아, 아닙니다. 전 청혼을 하러 왔습니다. 부디 저에게 청혼할 영광을.
정말?
정말.
정말?
정말.
정말?
정말.
아! <laughs> 아이, 너무 기쁘구만. <laughs> 내 귀여운 친구. 난 항상 이 날만을 기다렸어. 응? 나 평생 소원이었다고. <laughs> 난 항상 자네를 아들처럼 사랑했었지. <laughs> 내가 지금 너무 기뻐, 너무 기뻐서 어쩔 줄을 모르겠어. 아니 근데 내가 왜 이렇게 바보처럼 서 있는 거지? <laughs> 너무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정신이 완전히 나갔어, 완전히. <laughs> 아, 가서 나탈리아를 불러오겠네. <laughs> 잠시만 기다리시게.
아, 네.
<laughs> 나탈리아.
아, 스테판 씨.
응.
따님께서 승낙할까요?
아이 친구야, 그걸 말하거나. 이렇게 훌륭하고 멋진 청년인데 내 딸이 거절할 리가 있어?
아, 저... <laughs>
아마 좋아서 어쩔 줄을 모를 거요. <laughs> 여기 여기 앉아서 잠시만 기다리시게.
네. 네.
<laughs> 나탈리아, 나탈리아.
중요한 건 결정을 해야 된다는 거야. 오랫동안 생각하고 망설이고 너무 이상이나 진실된 사랑만을 이야기하다는 절대로 결혼을 못할 테니까.
나탈리아는 살림을 잘하는 데다가 영리하고 교양이 있어. 음, 뭐가 더 필요해? <laughs>
이반?
Он художник один, домик имел и холсты, но он актрису любил.
아, 아,
어머, 당신이었군요. 아버지께서 어떤 상인이 물건을 사러 왔다고 가보라고 하셔서 왔는데 당신이군요. 안녕하세요, 이반.
안녕하세요, 나탈리아. <laughs> 아, 네.
앉으세요. 아침 식사는 하셨어요?
아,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먹었습니다.
오, 오늘 날씨가 정말 좋아요.
아, 네.
<laughs> 어제까지만 해도 비가 너무 많이 와서 하루 종일 일꾼들이 아무 일도 못했어요.
어,
전 욕심을 내서 풀을 전부 다 베어버렸는데 어, 지금은 썩을까봐 걱정이 돼요.
네.
기다렸어야 했는데. 아니, 그런데 정장을 입으셨네요?
아, 네.
멋져요! 어디 무도회라도 가세요?
어, 아니요.
게다가 얼굴도 많이 좋아지셨어요.
<laughs>
<laughs> 왜 이렇게 멋쟁이가 되신 거예요?
아, 저 실은 보시다시피 드릴 말씀이 있어서요. 어, 물론 많이 놀라시고 화를 내실지도 모르겠지만
무슨 일인데요?
저는
저는?
저는
네?
아! 네, 되도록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나탈리아.
네.
어, 그러니까 우리 집안과 당신 집안은 늘 가깝게 지냈으니 친척이라고도 할 수 있잖아요.
<laughs>
그리고 제 땅과 댁의 땅이 찰싹 붙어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 제 소유의 목초지는 당신의 자작나무 숲과 붙어 있죠. <laughs> 네.
잠깐만요. 죄송하지만 제 소유의 목초지라고 하셨는데 그게 댁의 땅이라고요?
어, 네, 그럼요, 제 땅이죠. <laughs>
아니, 무슨 말씀을? 그 목초지는 저희 거예요.
아이, 무슨 말씀을. 거기는 제 땅이에요, 나탈리아. 제 거라고요.
무슨 근거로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죠?
응?
전 처음 듣는 얘기예요. 그게 왜 당신 거죠?
어, 왜라뇨? 아, 전 자작나무 숲과 습지 사이에 있는 어, 이 목초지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그래요, 그래. 그 목초지를 말하는 거예요. 그건 우리 땅이에요.
<laughs> 잘못 알고 계세요. 이건 제 땅입니다.
왜요?
아유, 정신 차리세요, 이반. 그 땅이 당신 소유였던 건 오래 전이었잖아요.
<laughs> 아, 오래전이라니요.
<laughs>
제가 기억하기로는 항상 저희 땅이었는걸요.
어, 뭔가 착각하고 계신가 본데 잘못 알고 계신 거예요. 당신이 말씀하시는 건 사실과 전혀 달라요. 저희 증조 할아버지께서는 저희 땅이 습지까지라고 하셨어요.
그렇죠.
그렇다면 그 목초지는 습지 사이에 있으니 저희 땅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더 이상 시비할 거리가 뭐가 있죠? 이해를 할 수가 없군요. <laughs> 기분 나빠.
아, 제가 땅 문서 서류를 보여드리죠.
아니요. 당신은 지금 농담을 하시거나 절 놀리시는 거예요.
네.
아이고 세상에나 삼백여 년간 소유한 땅이 갑자기 우리 땅이 아니라니. 이반, 죄송하지만 제 두 귀가 지금 뭘 들은 거죠? 그까지 풀밭이 저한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오 헥타르 정도로 삼백 루블 정도밖에 안 하지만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는 절 화나게 한다고요. 하고 싶은 대로 말씀하셔도 괜찮지만 그런 부당한 소리는 참을 수 없어요.
아, 제발 제 얘기 좀 들어보세요. 대개 증조 할아버지 농부들이 우리 이모의 할머니에게 벽돌을 만들어줬고 우리 이모의 할머니가
할아버지, 할머니, 아주머니 그런 건 난 아무것도 몰라요. 풀밭은 우리 소유고 그게 다예요. 끝!
아, 제 거라니까요.
우리 거예요. 우리, 우리 거라고요. 난 댁의 것도 바라지 않지만 내 것도 빼앗기기 싫어요. 마음대로 하세요.
아, 나탈리아! 아, 원하신다면 당신께 선물을 드리겠어요. 네.
네?
네.
헐! 우리 땅을 우리가 선물 받아요? 차라리 제가 당신한테 드리죠. 그건 제 소유니깐요.
어.
우리 거예요.
제 거라고요.
우리 거예요.
제 거라고요.
아, 무슨 일이야? 아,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아니 무슨 일이야? 아, 왜 소리를 지르고 그래?
아빠, 자작나무 숲에 붙어있는 목초지가 누구 소유인지 이분께 설명 좀 해주세요.
응.
우리 거예요? 아니면 저분 거예요?
자작나무 숲?
네!
네.
아, 그 코딱지만한 땅?
네, 그래요.
그거야 우리 거지.
아이, 아, 어르신 어르신 우리 할머니가 무기한 무상으로 빌려줬고 나중에 그 서류가 만들어져서 우리 땅인 게.
아, 자네. 아, 그 자네 그 농부들이 그 할머니한테 땅값을 지불하지 않은 건 그때 그 땅에 대한 그 저 시비가 있었기 때문이라는 걸 잊었, 잊었는가?
네? 네?
응. 아, 지금 그 땅이 우리 땅이라는 건 동네 개들도 다 안다고. 그 지도도 안 본 모양이야.
우리 땅이라는 걸 제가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laughs> 자네가 그 땅이 그 자네 거라고 그냥 빡빡 우기면 내 그 땅을 차라리 농부들한테 그냥 줘버리겠어.
네? <laughs> 참 기가 막혀서. 아니, 남의 땅을 다른 이한테 선물하다니요. 이거 무슨 희한한 경우입니까?
아이, 그렇게 하건 안 하건 그건 내 일이요. 나는 맨날 재판이라고 환장을 하지. 빌어먹을 집안 같으니라고 말이야.
우리 집안을 욕하지 마세요. 우리 집안은 맞아요. 어르신 집안이랑 달라서 어르신 숙부님처럼 공금횡령으로 막 재판장에 이렇게 서본 사람은 없습니다.
자네 집안 사람들은 모두 다 정신병자, 정신병자, 정신병자.
<laughs>
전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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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 어르신 모친은 옆구리가 이렇게 앞으로 휘어가지고 이러고 다니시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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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구리가.
자네 할아버지는 수주전쟁이었고 감히 내 딸한테 청혼을 해?
아.
청혼을 에라이 삭가버섯 같은 놈아! <laughs> 어디다 청혼을 해? <laughs>
무슨 청혼이요?
아, 너한테 청혼을 하러 온 거라니까?
아! 그 사람 데려와요. 불러와요. 아, 빨리 불러와요.
너 왜 이러냐? 너 왜 이래?
아, 빨리, 아, 빨리. 어지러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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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아, 불러와요. 나 죽어요. 데리고 와요. 신경이 너무 예민해 있었어요.
전 원칙에 따른 겁니다. 아, 저한테는 땅이 아니라 원칙이 중요하거든요.
맞아요. 원칙! 맞아요. 우리
아, 정말 훌륭한 개예요. 백이십오 루블이나 주고 샀다고요.
너무 비싸게 주고 사셨네요, 이반.
네? 아, 전 졸라 싸다고 생각했는데요. 아, 정말 훌륭한 개예요.
아빠는 우리 개 깔까보다를 팔십오 루블에 사셨는데 졸라스키보다 낫잖아요? <laughs>
<laughs>
왜 그래요, 이반? <laughs>
아이, 깔까보다가 졸라스키보다 낫다뇨.
낫죠?
아, 어떻게 깔까보다가 졸라스키보다 나아요?
당연히 훨씬 더 낫죠. 알깔까보다는 아직 다 자라진 않았지만 체격과 움직임은 다른 개들보다 훨씬 좋은 개예요.
<laughs> 아, 죄송하지만 나탈리아 잘 모르시는가 본데 그 녀석은 이 아래턱이 짧아요. 이렇게 이렇게 짧다고요. 이 아래턱이 짧은 개는 사냥을 잘 못한다는 걸 잊으셨나요?
짧아요? 생전 처음 듣는 소리예요?
확실히 이 아래턱이 짧아요. 이렇게.
당신은 우리 깔까보다가 졸라스키보다 백 배는 낫다는 걸 잘 아실 거예요. 그런데 왜 자꾸 반대로 말씀하시면서 억지를 부리시는 거죠?
나탈리아! 제가 보기엔 당신이 절 눈먼 바보로 생각하시는 것 같군요. 그래도 깔까보다 아래턱이 짧다는 사실을 인정하셔야 됩니다.
아니에요!
아, 짧다니까.
아니라니까!
아!
죽은 거나 마찬가지니까요.
제발 입 좀 닥쳐요. 심장이 터질 것 같다고요.
그렇게는 못해요.
아! 우리 개가 더 나아요.
우리 개가 더 나아요.
졸라스키.
깔까보다!
우리의 깔까보다와 저쪽의 졸라스키 어떤 개가 더 나아요?
그래요 어르신. 깔까보다가 아래턱이 짧아요 안 짧아요? 맞아요 안 맞아요? Yes or no.
탁!
네, 턱 아래 턱.
아, 아, 그건 중요한 게 아니지. 그게 어쨌다는 거야?
아이 그래도 우리 졸라스키가 깔까보다 훨씬 낫잖아요. 그렇죠? 말씀 솔직히 제발.
아, 아, 알았어, 알았어. 아, 흥분하지 말게, 친구. 어? 아, 사실 자네 개는 아주 훌륭한 개예요.
그렇죠.
순종에다가 단단한 네 발에 튼튼한 넓적다리를 가졌지.
맞아요. 네.
아빠! 아빠! 근데 그 자네 개는 두 가지 단점이 있어.
네?
이게 하나는 너무 늙었다는 거지. 그리고 다른 하나는 이 콧등이 말이야, 아래턱보다 짧다는 거야. 요렇게 요렇게.
아니, 어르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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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 기억나시죠? 우리 백장님과 사냥을 했을 때 그때 우리 졸라스키는 백장님하고 나란히 달렸다고요.
그렇지. 응.
근데 깔까보다는 한참이나 뒤처져 있었잖아요.
아, 아 그거는 그 저 사냥개 감독놈이 우리 개를 채찍으로 때렸기 때문이야.
아, 어르신 잘 생각해 보세요. 다른 애들은 다 여우를 쫓아갔다고요.
응.
근데 그 녀석만 양을 쫓아갔다니까요.
아, 참, 그게 아니라니까. 난 성미가 급한 사람이니까 여기서 결론을 내리도록 합시다.
네?
너 입 닥쳐. 입 닥치지 않으면 내가 이 분노의 총으로 너를 그냥 빵 쏴버리겠어.
알아요. 다 알고 있어요. 저 다 알고 있다고요.
뭐라 너?
어르신이 돌아가신 부인한테 얻어맞고 사신 걸 다 안다고.
넌 쇄골이 배꼽 밑에 있는 새 가슴이야 이놈아, 새 가슴.
아, 아, 눈이 어깨가 은사를 은사를.
이 새끼 양아치. 예. 아이고 정말.
아빠 이리 와봐요.
아, 왜 또 그래?
이반, 이반! 이 사람 죽었나봐. 우리 깔까보다가 졸라스키보다 낫다는 걸 인정하세요? <laughs>
우리 개가 더 나아요.
못해요.
우리 개가 더 낫다고요.
우리 개가 더 나아요.
졸라스키, 졸라스키, 졸라스키.
깔까보다, 깔까보다.
Куполов гордо множится солнечный лик. С возвращением двуглавых орлов продолжается русский язык. Москва, звонят колокола. Москва, золотые купола. Москва, по золоту реком проходит летопись времен.
Твоих площадей проходили колонны бойцов, погибая во имя детей, шли в бессмертие во славу отцов. Красной площади жить без конца, сталь московских парадов крепка. Если